네, 지금 그 앞에 버스를 따라가고 있는데 저 버스에 봉 리빌라라고 이렇게 이름이 되어 있죠. 근데 저 사람이 어, 어, 언뜻 이렇게 딱 보니까 한국의 박찬호, 야구선수 박찬호와 많이 닮았네요. 예, 가까이 보면은 모르겠는데 일단은 요 정도 거리에서 딱 보면은 필이 박찬호 필이 나요. 어때요? 조금 확대해 볼까요? 자, 확대 큐. 자, 확대됐습니까?
네.
아, 예. 자, 확대된 사진을 지금 보고 계시는데 어때요? 박찬호하고 비슷하죠? 자, 내일 모레 이 나라 지방 어, 자치 선거가 있는데 지금 포스터를, 포스터를 여러 개를 제가 좀 찍었는데 포스터 중에 한국의 연예인 뭐 혹은 이런저런 유명 인사들 좀 닮은 사람들이 제법 있어요. 이게 아무래도 아시아다 보니까 약간 그 한족, 몽골, 뭐, 어, 우랄 알타이 뭐 이런 뭐 맞습니까? 이게 우랄 알타이 어족 뭐 하여튼 그런 그 조상이 어, 비슷한 그런 종족이기 때문에 어, 한국 사람과 좀 유사한 비슷하게 생긴, 또 이 나라 또 아시다시피 중국인들이 씨를 많이 어, 뿌려놨잖아요. 그래서 중국계 필리핀 사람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국 사람하고 느낌이 비슷해요.